이 구조물을 절대 절대 파괴하지 않고 트임을 해주면 시간이 지나서 혹시라도 이게 붙더라도 다시 수술 전처럼 돌아가는 거지, 눈꺼풀이 뒤집어진다든지 뭐 이런 최악의 결과는 막을 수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플래너성형외과 이승현원장입니다. 자, 요즘에 다들 이제 눈이 좀 크고 시원해 보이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시죠. 그래서 트임에 대해서 관심이 참 많으신데, 전에 제가 이제 앞쪽 윗트임에 대해서는 설명을 한번 드렸었고, 요번에는 뒤쪽 우리 뒤밑트임, 듀얼 트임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드려볼까 합니다. 이 듀얼 트임은 눈 꼬리의 아래 또 뒤쪽을 열어서 눈이 훨씬 더 좀 시원하고, 그리고 눈꼬리가 좀 올라간 분들은 눈꼬리를 좀 내려서 좀 부드러운 인상을 만들어주는 수술 방법이 되겠습니다. 우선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거 첫 번째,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눈꼬리가 붙어서 다시 원상복귀 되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사실 어느 정도 살짝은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은 붙는 게 사실이에요. 그렇지만 수술하기 전처럼 확 붙어버린다면 그거는 잘못된 수술 방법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최대한 붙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 골막 고정이라는 것을 하게 됩니다. 이 골막 고정이라고 하는 거는 눈 가쪽에 만져지는 뼈 있죠? 뼈를 싸고 있는 골막 부분에다가 눈꼬리를 걸어서 당겨주게 됩니다. 이렇게 되면 골막은 움직이지 않고 단단한 조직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골막 고정이 돼주면 시간이 지나도 원상복귀 되지 않고 다시 돌아가려는 힘이 걸리더라도 꽉 버텨준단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붙지 않는 방식으로 수술을 하고 있고, 또 그렇게 수술 받으셔야 되겠습니다. 두 번째 많이 걱정하시는 거, 눈꼬리가 뭉툭하게 디귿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또 많이 걱정을 하시는데, 이거는 좀 붙는 거랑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. 처음부터 디귿자가 된다면 그거는 수술이 좀 잘못됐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, 처음에는 괜찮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디귿자가 됐다라는 건 결국에 눈꼬리 쪽에 흉살이 생기면서 또는 붙으면서 이렇게 디귿자가 되는 것이죠. 이것을 막기 위해서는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저는 눈꼬리 쪽에 직접적으로 절개를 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눈꼬리 쪽을 직접 절개를 하다 보면 처음엔 결과가 좋을 수 있어도 이 절개한 부분에서 흉살, 서로 이제 달라붙는 어떤 그런 흉살이 발생하면서 눈꼬리가 디귿자가 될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눈꼬리를 직접적으로 절제하는 방식은 저 개인적으로는 하지 않고 있고요. 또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
그 다음 세 번째로는 또 많은 분들이 눈꺼풀이 약간 이렇게 눈 위쪽이 뒤집히면서 빨간 살이 보이는 것이 아닙니까? 라고 또 질문을 많이 하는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은 이 골막 고정을 단단하게 잘 걸어주게 되면은 절대 뒤집어지거나 이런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없고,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이 트임을 하면서 눈꼬리 쪽에 있는 여러 가지 구조물들이 있어요. 우리 눈이 뒤집어지지 않게 막아주는 그런 여러 가지 인대라든지 근육이라든지 이런 구조물들이 있는데, 이 구조물을 절대 절대 파괴하지 않고 트임을 해주면 시간이 지나서 혹시라도 이게 붙더라도 다시 수술 전처럼 돌아가는 거지, 눈꺼풀이 뒤집어진다든지 뭐 이런 최악의 결과는 막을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절대 눈꼬리 쪽에 여러 가지 구조물들을 절대 절대 파괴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이제 뭐 듀얼트임, 뒤밑트임을 하고 나서 이제 부작용된 어떤 뭐 사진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듣고서 좀 겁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안전하게 안전하게 수술을 한다면 절대 부작용 없고요. 예쁘게 안전하게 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병원으로 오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플래너성형외과 이승현 원장이었습니다.